생일이라고 알아주는 건 돈 쓰러 오라는 데밖에 없네. 재석 씨, 오늘 맥주 한잔 할래요?
응?
내가 쏠게요.
어, 미안. 내가 오늘 여자친구랑 약속이 있어가지고 다음에 한잔 하자. 어, 먼저 들어갈게.
혁수 씨, 오늘 바빠요? 아니요. 그럼 제 회의 자료 좀 정리 좀 해주세요. 제가 오늘 남자친구랑 백 일이거든요.
아, 싫어요, 싫어요.
제가 커피 꼭 살게요.
아니요, 저 커피 안 마시는데. 연주 씨, 이거 네 거잖아요. 나도 이제 일이 아닌 여자랑 연애하고 싶다.
아.
딱히 마음이 끌리지가 않아.
혼자 청소 맡기고 뭐 하는 거냐. 누구세요? 누구세요?
좋은 상품이 있어서 찾아왔습니다.
예?
이거 필요하실 것 같아서요.
어! 내가 모를 것 같아요. 여동생 세트가 그거 샀다가 집 무너지고 폭망했다.
이거는 차원이 다르다고요.
내가 두 번 속을 것 같아요?
좋은 시간.
내가 두 번 속을 것 같냐고요? 두 번 속지 뭐. 두 번 속지 뭐.
원하는 여친을 고릅니다.
내 반쪽? 드디어 내 인생의 반쪽을 찾는 건가?
삼 분 동안 전자레인지에 돌립니다. 그러면 당신이 원하는 여친이 뿅!
<clears throat> 아, 내가 여기 없는지 알면서 자꾸 연애해.
오빠! 오빠, 나 하루 종일 오빠 너무너무 너무 보고 싶었는데 오빠는 빠니 안 보고 싶었어?
오빠도 많이 보고 싶었지.
진짜?
그럼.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혁수 오빠 생일 축하합니다. 짠! 오빠 생일 선물. 나야. 빠니. 장난이야.
내가 장난이 아니야.
장난? 아.
혁수 씨, 기분 좋은 일 있어?
네?
누가 보면 여자친구라도 생긴 줄 알겠어.
파리 파리. 어? 파리.
아, 오빠.
여기 어떻게 왔어? 도시락 싸온 거야?
응.
고마워. 근데 오빠 다시 들어가 봐야 되는데.
나 오빠랑 일 초도 떨어지기 싫은데?
잠깐 들어갔다 와야 돼.
싫어! 가지마! 가지마!
아니야, 진짜 이러면 안 돼.
오빠 나 싫어졌어? 오빠 나랑 떨어지고 싶어?
아니야, 아니야, 무슨 그런 소리를 해.
가지마!
아니야. 아, 오빠도 빠니랑 떨어지기 싫어. 어? 계속 같이 있고 싶어.
진짜?
오빠 하루 종일 이렇게 붙어 있으니까 너무너무 너무 행복해. 오빠는?
어떨 것 같아?
있잖아, 내가 너를 좋아해.
제가 매일 보내드리는 빠니야, 오빠가 잘릴 것 같아.
It's a small small.
그러니까 좀 닥쳐봐. 그러니까 일, 사분기, 이, 사분기
제가 놀이방도 아니고.
저 아저씨 냄새나.
그런 얘기 하는 거 아니야.
그래, 나 똥 먹었다. 점심 때 똥정식 먹었어.
어, 사업 부문별 경영 실적에 대해서 좀 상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빠 졸려.
아,
빨리 집에 가자.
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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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고 좀.
혁수 씨한테 저런 모자란 동생이 있었어?
어,
혁수 씨가 모자란 것 같은데?
일어나. 빠니야, 좀 일어나. 빠니야. 어우, 진짜 얘 침이 뭐니? 어우, 토할 것 같아. 빠, 빠니야, 좀. 뭐 내 반쪽? 아유, 이거 반 죽일까 진짜. 아유, 짐스러워 진짜. 자, 첫사랑? 오, 진짜 내 첫사랑이랑 닮았어.
혁수 씨, 달이 참 예쁘다. 우리 산책 갈까?
그럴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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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이래? 아니!
혁수 씨, 나 얼마나 남았대? 삼 개월? 한 달?
너무 건강하대. 빨리 나가래.
날 위해 거짓말하지 말아줘. 나도 준비할 시간이 필요해.
휠체어 빨리 반납하고 나가래. 이거 가래야. 담배 끊으면 안 나와.
나 다음 생에 저 나무가 될 거야.
네 맘대로 해.
늘 그 자리에 있는 나무.
개수작 부리지 마.
혁수 씨, 저 나무에 마지막 잎새가 떨어지면 나도 죽겠죠?
소나무네. 무병장수 만수무강의 상징. 너 장수할 상이야. 휠체어 원무과에 반납하고 너 나이롱이라 보험 안 된대. 원래 첫사랑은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지. 미국 여친? 어, 되게 건강하고 되게 개방적일 것 같아.
혁수 baby!
오!
Right now, I just went 운동, super hot, and my body's still like really, really achy and sore.
완전 건강미 넘쳐. 내 스타일이야.
밖에 날씨 so, so good.
그럼 우리 밖에 나가서 놀아볼까?
빠니야, 너 여기서 뭐해?
오빠 차 세차했어.
오빠 차 없어. 마을버스 타고 가야 돼.
그럼 then whose car? 이거 누구 차? 오빠 차 no?
몰라, 도망가. 쟤, 쟤, 쟤. 잠깐만. 네, 엄마. 아, 집에 저녁 먹으러 오라고요?
Dinner party? Can't stop, stop, stop.
아, 일단 알겠어요. 제 여자친구 티파니예요. 인사드려.
Hi, 봉녀. Nice to meet you. And 춘삼. Nice to meet you.
고, 권춘삼.
삼, three. I know that one.
응? <laughs> 미국식 개그예요.
아유, 외국에 와서 입에 맞을까 모르겠어요.
Delicious. Amazing. Fantastic. What is this? 뭐야?
잡채가 영어로 뭐, 뭐예요?
잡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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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이게 앓는 소리를 내냐? 이 녀석 식탁에 손 올려.
So good.
아, 이게 미국에서는 맛있다는 표현이래요. Wow!
Wow!
예. 아우, 누가 오기로 했어요?
뭐야? 오늘 디너 파티여서 친구들 초대했는데 Is that okay, 봉녀? Yes? No?
Thank you.
You're welcome.
나 정말 네가 하는 짓이야. 엄마야!
파니야! 할머니 나 다 틀리면 어떡해! 아버지가 제일 아끼는 건데! 아버지! 아버지!
이놈의 새끼! 너 이리 와 있어.
아, 엄마! 아유, 아, 왜요, 엄마?
어쩌자고 너는 그냥 애가 그냥 애가 어쩌지?
왜, 왜, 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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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오늘 파티에 와서 새롭게 만난 친구 제이슨이야. Say hi, Jason.
Hi, Jackson.
아유, 혁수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너 제정신이야?
파티잖아. 그러면 cool 해야지. Don't kill my vibe. That's a no-no.
That's a no-no.
아, 그러니까 그 쿨한 파티를 왜 우리 엄마 집에서 하냐고! 당장 나가. 꼴도 보기 싫으니까 당장 나가라고! 나쁜 기집애.
What did you say?
나쁜 기집애.
너무 미국이다. 너무 미국이야. 어떻게 남친한테 총을 쏠라 그러니? 아, 무서워. 무서웠지? 그래, 바로 이거지. 이게 바로 남자들의 로망이지.
권혁수 씨, 안녕하신지요? 예, 예.
네, 안녕하는데, 아, 저 누구세요? 여자예요?
아, 예. 인사는 짧게. 예. 오늘 저녁은 무엇을 먹으실 건지요? 예, 예. 제가 조개 알러지 있다라는 사실을 알고 계신지요? 예, 예.
아, 그게 무슨 조 개 같은 소리예요. 빨리 나가시라고요. 아, 아! 그래, 갈 때까지 가보자. 전 여친? 그래, 전 여친이면 내가 사랑했던 이유라도 있겠지. 여보세요?
너! 너 왜 내 연락 안 받는데? 너 지금 나 피하는 거야?
아니, 왜, 왜 때려요? 아니, 무슨 연락을 피해. 우리 뭐 안 좋게 헤어졌어요?
얘, 얘 어떻게 할 건데?
아니, 얘가 누군데요?
누구? 우리 애잖아. 이제 와서 모르는 척하는 거야? 똑 닮았는데?
우리 애요? 어, 그럴 리가요. 어, 아유, 미안합니다.
우리 버리고 잘 살 수 있을 것 같아? 너 내가 부셔버릴 부셔버릴 거라고! 쓰레기 같은.
아니, 아니 내가 뭐 특별한 거 바라냐고. 그냥 같이 밥 먹고 영화 보고 외로울 때 같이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여자친구 하나면 된다고. 그게 그렇게 힘들어? <laughs> 이거 마음에 들어?
응.
<laughs> 줄무늬 티셔츠에 청바지. 이게 진짜 평범한 여친룩의 정석이지. 아니야. 내 옆에 있어줘서 고마워.
뭐야 갑자기. 아 근데 오빠 나 뭐 달라진 거 없어?
이게 무슨 소리야? 모르겠는데?
모르겠어?
응, 모르겠어.
진짜 모르겠어?
달라진 거? 어? 달, 달라진 거? 뭐가 달라졌지?